자, 이렇게 자박자박 이렇게 부추를 썰어 놓고요.
네.
이거는 진간장 베이스입니다.
진간장,
진간장에 그냥 이렇게 마늘, 양파, 그리고 고춧가루.
마늘, 예. 맛있어 보이네, 양념이.
그리고 자, 이렇게 저어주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 그럼 뭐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요게 빠지면 안 돼요. 요게 빠지면 2%가 빠진 겁니다. 자, 짜잔.
이게 뭐예요?
짜잔, 뭘까요? 고추냉이입니다.
고추냉이.
그래서 고추냉이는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2cm 정도 넣으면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처럼 겨자처럼 턱 쏘고 이런 맛은 안 나요. 이 고추냉이가 2%를 채워줍니다. 이걸 흥건하게 말고요.
어허.
자박자박하게.
어떻게 보면 양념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고추 자박인데 요거 하나만 있으면 여러 가지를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예. 밥 비벼 먹어도 그냥 맛있겠는데요? 일단은 아주 기본 베이스인 그냥 밥에다 김 싸 먹으면 맛있을
네.
김을 부어서요.
것 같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밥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큼.
자, 밥. 제가 아까부터 밥을 그렇게 찾았잖아요.
예. 이렇게.
밥심을 살아요. 자, 이렇게.
아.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저를 줘야지 왜 본인이 먹어요? 예. 아, 지금 본인도 당황해가지고 저를 줘야지 본인이 먹어요.
와, 정이 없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되기 싫은 맛이야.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활용하는 요리가 뭐 뭔지 한번 볼게요.
예.
간장 양념 베이스를 깔 수 있는 모든 요리에 다 활용되네요.
그냥 밥에 비벼 먹어도 되지만 계란에다가 이렇게 맛있게 비비면 훨씬 영양력으로도 맛도 훨씬 좋습니다.
예. 예. 비비고. 네.
부추 반숙 계란장입니다.
예. 아, 요거예요? 아, 요렇게.
부추에다가 이렇게 계란이 잠겨 있습니다.
저거 진짜 맛있어.
아, 오!
반숙란입니다.
자, 반숙난이에요, 요렇게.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저거 진짜 맛있어.
야, 요렇게, 요렇게.
예.
뭐요?
맛있겠다.
오!
맛있죠?
오!
성공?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반쪽은 제가 먹어도 되죠?
예, 그러면서 보니. 자, 안 되겠어요. 세 분 나오세요. 자, 세 분 나오셔서 자, 맛을 좀 보겠습니다.
넣으셔서
얘를 좀 많이 넣지.
김치 싸시고.
비벼, 비벼.
네.
어머, 이거 맛있겠네.
마고 비벼 이렇게.
우리가 흔히 간장 양념을 할 때 뭐 예전에 냉이 이런 거 막 넣고 뭐 달래 넣고 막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인데 부추도 들어갔을 때 굉장히 큰 역할을 하네요.
여름의 식재료의 최고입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게요.
오.
네.
지금 부추가 몸을 따뜻하게 해주잖아요.
네네네.
근데 나 아까 또 저기 고추냉이까지 넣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그게 뭐냐면 우리 몸에 열을 확 내주니까 이렇게 해서
아, 그래서 예. 이거 김 싸 먹.
나도 냉해가지고
네.
아니, 난 이거 지금 그냥 먹어.
예, 그냥 예, 우리
우리 단백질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야?
예.
부추냉이를 이렇게 두부에다가
아, 들어가 드세요.
두부에다가 얹어서.
얹어서 드셔도 너무 맛있습니다. 밥을 먹지 않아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부추
와.
오, 너무 맛있다.
두부장.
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만드는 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네.
5분이면 끝납니다.
와.
5분.
얼마나 보관 가능해요?
네, 보관 얼마나 할 수 있어요?
보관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보관은 두고두고 얼마든지 드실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
유통기한 없어요.
야, 대박이네.
근데 유통기한 되기 전에 그냥 끝납니다, 이미.